하이하이 한자입니다. 오늘은 사월 일일. 저는 잘생겼습니다. 저는 아주 아주 착합니다. 저는 사실 외계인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와, 만우절! 만우절을 맞이하여 메이플스토리의 역대 만우절 이벤트와 사건들을 정리해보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go go go! 내가 랭킹 일 위 이천칠 년 사월 일일 메이플스토리 만우절 이벤트. 이천칠 년부터 메이플스토리는 본격적인 만우절 이벤트를 시작하였습니다. 이천칠 년 사월 일일 당시 평소처럼 메이플스토리를 하기 위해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로그인을 한 유저들. 아니 그런데 놀랍게도 자신의 대표 캐릭터 랭킹의 상태가 랭킹 일 위? 이 당시에는 메이플 홈페이지를 들어가면 이렇게 메이플 랭킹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천칠 년 만우절에는 홈페이지에 로그인하는 모두가 랭킹 일 위가 되는 놀라운 깜짝 이벤트를 하였습니다. 타락파워 전사님께서 아직 만렙을 달성하기 직전인 상태였기 때문에 그 당시 사람들은 타파전님을 이겼다며 커뮤니티에 만우절 장난을 치기도 하였습니다. 이천칠 년 만우절 당시 깜짝 랭킹 일 위 모습을 보여주면서 나타난 팝업창의 모습입니다. 뻥이야. 즐거우셨나요? 만우절을 맞이하여 메이플에서 준비한 깜짝 랭킹. X를 보면 흥! 다들 내요! <laughs> 완전 웃겨. 이 당시 메이플스토리 게임 안에서는 거짓말쟁이 속이기 라는 이벤트가 진행됐으며 퀘스트를 완료하면 기간제 피노키오 코를 보상으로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당시에는 주민등록 번호에 따라 메이플 캐릭터의 성별이 정해져 있던 시절이었습니다. 지금처럼 성별을 선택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주민번호를 도용해서 메이플을 하지 않는 이상은 남자는 남자 옷만, 여자는 여자 옷만 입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만우절에는 성별을 바꿔서 옷을 입어볼 수 있게 해줬었습니다. 그래서 서로서로 이렇게 옷을 바꿔서 남자는 여자인 척하고 여자는 남자인 척하면서 막 그렇게 놀기도 했었죠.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이천팔 년 사월 일일 만우절 이벤트. 이천팔 년 사월 일일 당시 땡땡게임의 홈페이지의 모습입니다. 왜 메이플스토리 홈페이지라고 하면 되지 땡땡게임 홈페이지라고 표현했을까요? 왜냐하면 메이플스토리 이천팔 년 사월 일일 홈페이지의 모습은 이랬기 때문입니다.
대박이죠? 던전앤파이터 홈페이지의 모습이죠. 아직도 게임사의 만우절 이벤트를 이야기할 때 종종 이야기가 나오는 역대급 만우절 이벤트. 아직 던파가 넥슨으로 넘어오기 전이었던 시절임에도 역대급 만우절 콜라보를 진행했었습니다. 메이플을 접속하면 던파 홈페이지가 나왔고, 던파를 접속하면 메이플 홈페이지가 나왔었습니다. 이 만우절 이벤트를 통해서 던파가 넥슨으로 넘어갈 것을 알리는 신호탄이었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정말로 이 이후에 던파가 넥슨으로 오게 됐었죠. 그리고 현재도 던파는 넥슨 게임이고요. 이천팔 년 만우절 당시 깜짝 홈페이지 콜라보 이벤트를 보여주면서 나타난 팝업창의 모습입니다. 오늘은 만우절 놀라셨죠? 에이, 장난이었어요 하면서 이렇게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뿐만 아니라 메이플스토리 게임 안에서는 보스 몬스터들이 필드에 등장하기 시작했었습니다. 원래는 절대 필드에서 볼 수 없었던 보스 몬스터들이 만우절 이벤트로 필드에 등장했습니다. 다행히도 필드에 나오는 보스 몬스터들은 모습만 보스 몬스터였고 공격력이나 체력은 주위의 몬스터랑 똑같았습니다. 이때는 뭐란 거지? 이천구 년 사월 일일 만우절 이벤트. 이천구 년에는 메이플에서 분명히 만우절 이벤트를 진행했는데 크나큰 이슈가 없어서 그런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만우절 관련 자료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벤트 관련해 분명히 만우절 이벤트가 진행된다고 했는데 자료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다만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이천팔 년도와 비슷한 이벤트로 필드의 보스 몬스터들이 등장하는 이벤트를 진행했다는 것 정도만 알 수 있었습니다. 이천십 년 사월 일일 만우절 이벤트 진실 혹은 거짓. 이천십 년에는 특별하게 만우절 이벤트를 대대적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첫 번째, 가가. 이 당시 메이플 디렉터를 모티브로 한 엔피씨였습니다. 가가의 거짓말 이벤트로 각종 버프를 받을 수 있었고요. 두 번째는 메이플 운영자 속이기라는 피노키오코를 받을 수 있는 이벤트였습니다. 이천칠 년에도 피코가 있었죠. 이천칠 년 피코와 다르게 이천십 년도 피코부터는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게 됐습니다. 다만 교환 불가하고 기간제죠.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피노키오 코는 교환 불가도 아니고 기간제도 아니잖아요. 현재 피노키오 코는 이천십일 년에 지금으로 따지면 골드애플과 같은 뽑기 캐시템에서 무한제 교환 가능템으로 처음 출시하게 됐습니다. 피노키오 코는 사실 만우절 이벤트 때 잠깐 착용할 수 있었던 아이템이 무한제로 나오게 된 것이죠. 이천칠 년, 이천십 년, 그리고 현재 이천십일 년 사월 일일 메이플스토리 만우절 이벤트 자료 없음. 분명히 이천십일 년도에도 만우절 이벤트를 사월 일일 당일에라도 진행을 했을 텐데 이천십일 년도 사월 일일 직전 업데이트 내용에도 만우절 관련 이벤트 내용은 없었습니다. 이때는 진짜 없었나? 사기의 빛 이천십이 년 사월 일일 만우절 이벤트. 이천십이 년 삼월 십육일 뜬금없이 등장한 신직업 예고, 신규 직업 빛의 기사 미하일. 사람들은 혼돈에 빠졌습니다. 한창 신학기라서 사람도 많이 없을 시기인데 갑자기 신직업을 예고한 메이플스토리. 메이플스토리의 사람들은 이 예고를 만우절 장난이라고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상 꽤 많은 사람들이 만우절 장난이라고 믿을 만한 것이 그 근거가 꽤 그럴싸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 빛의 기사 미하일 할 때 사, 일이 들어서 사월 일일, 그리고 빛의 기사를 거꾸로 하면 사기의 빛, 이게 굉장히 사람들의 이목을 끌었죠. 그리고 세 번째는 공개된 스킬이 있었는데 두 개가, 첫 번째는 네방 스킬이고 두 번째는 한방 스킬이었습니다. 그리고 넥슨은 스킬을 알려주고 신직업을 패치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엔피씨가 신직업으로 나온다는 것이 도저히 믿을 수 없다는 의견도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단순한 해프닝이었고 빛의 기사 미하일은 진짜 출시됐습니다. 미하일 이후 다른 시그너스 기사단장이나 엔피씨가 신직업으로 나올 것이라 기대했지만 현재까지도 미하일 이외에 나온 기사단장 직업이나 엔피씨 직업은 없습니다. 드디어 만났다! 이천십삼 년 사월 일일 만우절 이벤트. 그 당시 공지사항을 보러 가기를 누르면 나왔던 실제 상황입니다. 띵 키키키키키. 오직 만우절에만 가능했던 페이지 내용이죠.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진짜 게임 안에서는 만우절 모자 상자를 판매했으며 마비노기 모자와 던파 모자 중에 하나를 랜덤으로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센스있게 가격도 사백십 캐시였죠. 사월 일일 또 일장 춘몽이라는 만우절 이벤트도 진행을 하면서 이천십삼 년도에는 꽤나 재미있는 만우절 이벤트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천십사 년 사월 일일 나도 군단장이다! 만우절 기념으로 진행한 이 이벤트는 메이플 안에서 진행한 퀘스트형 이벤트였습니다. 만우절 퀘스트를 완료하면 아홉 명의 군단장 탈 중에 하나를 골라서 착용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이 시절 이벤트를 보면서 흥미로웠던 것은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루시드의 모습과 이천십사 년도의 루시드의 모습이 다르다는 것이었습니다.
설마 보스몬스터가 신직업? 이천십오 년 사월 일일 메이플스토리 만우절 이벤트. 이천십오 년 사월 일일 갑자기 나타난 공지에 메이플의 사람들은 일명 멘붕, 멘탈 붕괴가 왔습니다. 올라온 공지 날짜는 사월 일일. 뜬금없이 등장한 보스몬스터 신직업? 테스트 서버에서도 공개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만우절 장난이라고만 생각한 당시 사람들. 핑크빈 낚시다. 정성들인 구라 키키. 홈페이지에 들어갔더니 핑크빈 신직업으로 나온다길래 뭐 이런 막장 패치가 다 있나 메이플 망조들었나 생각하다가 만우절이라는 걸 기억해낸 키키키키키. 심지어 사진을 찍어서 이거 만우절? 이렇게 올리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사월 이일에도 아무것도 나오지 않는 것을 보고 정성스러운 만우절 장난으로 마무리되나 싶었는데 사월 오일 올라온 테스트 서버 관련 글을 보고 사람들은 집단 멘붕이 옵니다. 그냥 만우절 구라인 줄 알았는데 진짜였네요. 이천십오 년 오월 십육일에 핑크빈은 진짜 출시되죠. 이천십오 년도 사월 일일 만우절에 공지한 이 핑크빈 예고가 메이플 유저들을 역대급으로 멘붕 오게 한 만우절 해프닝으로 기억됩니다. 이천십육 년 사월 일일 키키키키키키 이천십육 년 사월 일일 단 하루만 진행했던 이 이벤트는 모든 데미지 스킨이 키키키키키키키키키로 변했던 이벤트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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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메이플은 진짜다. 이천십칠 년 사월 일일 만우절 이벤트. 사월 일일 딱 열두 시간만 판매됐던 다 줄 거야 패키지. 육천오백 원의 이 다 줄 거야 패키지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구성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레드 큐브, 블랙 큐브, 로얄 스타일, 마스터피스까지. 그리고 육천오백 원짜리를 사는데 육천오백 원짜리 메이플 포인트 교환권까지. 이 외에도 이천십칠 년도 만우절에는 정말 파격적인 캐시템이 등장했는데 그것이 바로 체인지 로얄 헤어 성형 쿠폰입니다. 체인지 로얄 헤어 쿠폰은 남자는 여자 머리로, 여자는 남자 머리로 바꿀 수 있는 쿠폰. 체인지 로얄 성형 쿠폰은 여자는 남자 얼굴로, 남자는 여자 얼굴로 바꿀 수 있는 쿠폰이죠. 이 두 쿠폰은 나오자마자 거의 모든 유저들에게 찬사를 받으며 엄청 많이 팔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만우절 때 꼭 나오기를 원하는 로얄 쿠폰이 됐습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일일 만우절 이벤트 엉망진창 만우절.
엘리트 몬스터들이 엉망진창으로 변해버린 이천십팔 년 만우절 이벤트. 이천십팔 년 사월 일일에는 사냥터의 필드에 정말 이런 엘리트 몬스터들이 나왔습니다. 엉망진창 예티, 엉망진창 슬라임, 엉망진창 주황버섯. <laughs> 아무리 봐도 합성 같은 이 모습은 실제로 이천십팔 년 사월 일일의 메이플의 모습입니다. 엉망진창 엘리트 몬스터들을 잡으면 나오는 경험치 쿠폰과 데미지 스킨도 엉망진창이었습니다. 그리고 캐시 아이템으로 군단장 이동 상자를 만우절 기념으로 팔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만우절 이벤트 때 기간제템으로 잠깐 줬던 군단장 탈을 아잉눈으로 업그레이드해서 <laughs> 나, 나왔습니다. 그리고 군단장 이동 상자에서 나오는 유일한 무기는 엉망진창 스타일이었습니다. 저 탈과 아니뿌동 무기를 같이 착용하면 정말 가관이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일일 메이플스토리 만우절 이벤트 대세는 토베머리. 이천십구 년 사월 일일 딱 하루 토베머리 용사에게 어마무시한 미션을 받아서 클리어하면 토베머리 데미지 스킨을 받은 것입니다. 영상을 올린 현재 날짜가 사월 일일이죠. 그 어마무시한 미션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천십구만 사백일 마리 정도 사냥? 웬 만우절이고 한 마리만 잡으면 클리어 됩니다. 여기까지 메이플스토리 역대 만우절 이벤트와 사건을 알아보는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한자 유튜브 영상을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이건 만우절 장난이 아니라 진심입니다. 그럼 See you soon!